안녕하세요.
오늘의 할 게임은
쭈꾸루?
쭈꾸루쭈꾸루 쭈꾸루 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해요. 우리 사장님 스타트 눌러주세요.
못 누르겠어요.
무서운 게임 아니에요. 누를게요.
뭐죠?
A, B가 있는데요.
A.
A, B. 여자이면 여자가 얘기해야겠죠?
침대로 가세요.
침대에서 자볼까?
침대 깨끗하게 정리되어 있다. 어떡하라는 거야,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죠? 아, 저장할 파일. 일단 저장을 할게요.
뭐 했다고 저장해요?
침대를 눌러봤잖아요. <laughs>
장롱문이 잠겨있다. 열어. 열으려고 해봐요.
장롱문이 잠겨있다.
열으려고 해봐.
장롱문이 잠겨있다.
열으려고 해보라니까.
먼지로 빛바랜 거울이다. 어머!
조용히 해.
거울이 기분 나쁘게 깨져있다. 나도 네가 기분 나빠. 밖은 잘 보이지 않는다. 응, 스탠드가 수상한걸? 조명등은 꺼져 있다. 꺼져.
욕한 거야?
아, 거울이 깨졌으니 저장을 하겠어. 응, 이 화분이 수상한걸? 꽃이 네 송이 피어있다? 이건 분명 암호야.
나가자.
아!
어머. 죽었어. 게임 오버야.
이 문으로 가면 안 돼요. 자, 이쪽으로 가볼게요. 응? 이름이 도로시예요. 도로시 하면은 그거 생각나지 않아요?
뭐?
그 무슨 이상한 나라의 도로시?
이상한 나라 앨리스 아니야?
<laughs> 응? 뭐지? 화분에 꽃이 피어있다.
내려가 봐, 밑으로.
밑으로?
응.
화분에, 밑에서 무슨 소리가 났다. 난 못 들었는걸.
내려가 봐.
화분에 꽃이 피어있다.
똑같아. 내려가 봐. 계속 쭉쭉쭉. 옆에 길인가 봐, 여기.
아하. 장미꽃으로 장식되어 있다. 장미꽃으로 장식되어 있다.
아무것도 없는데요? 평범한 책장 세트가 있다. 지켜보고 있다?
뭐야?
장미꽃으로 장식돼 있다. 비싸 보이는 잔들이 정렬되어 있다. 서랍장 속은 텅 비어 있다. 접대의 기술, 접대명가, 친절한 접대법, 어려운 책뿐이다. 뭐지? 진주 귀걸이 소녀. 이 위로 가면 죽을 것 같은데?
내려가, 내려가.
내려갈까? 아까도 저 위로 갔을 때 죽었잖아. 잠겨있다. 화분에 꽃이 펴있다. 뭐하는 게임이야? 작은 조명등이 불빛을 내고 있다. 먼지가 쌓인 책. 데일 것처럼 뜨겁다. 떨어지는 편이 좋겠다. 떨어지라. 떨어져라 편. 먼지 쌓인 피아노. 뭐 없는데요?
근데 분위기. 왜 나와?
다른 데 먼저 보겠습니다.
빨리 들어가봐, 다시. 내가 눌러줄게, 내가.
저기는 다른, 아니, 다른, <laughs> 잠깐만, 나봐.
들어가, 들어가봐.
아, 나봐. 나봐.
아, 왜?
다른 데 먼저 다 둘러보고 가.
여기 먼저 가봐.
저 그거 뭐, 그 무슨, 그 뭐야.
여기 먼저 가.
아니, 조명 같은 거 챙기고 가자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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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laughs> 조명 같은 거 챙기고 가자고.
여기 먼저 가봐.
알았어, 나봐, 나봐. 내가 할게, 내가 할게.
가봐, 가봐.
할게, 할게.
내려가, 내려가.
새빨간 열매 화분. 접시에 스프가 담겨있다. 와인이 가득한 와인잔. 소파 위에 먹다만 와인병이 굴러다닌다. 아유, 아까워라. 붉은 옷의 연인? 어, 뭐야? 누군가 배고픈 듯 그릇의 밑바닥을 긁고 있다? 이 의자가 왜 움직이지? 갑옷의 여인. 이 의자가 왜 움직이는 걸까? 의자로 뭘 하는 건가? 와인이 가득한 책장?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 어, 의자가 제자리로 돌아갔어. 내가 분명 의자를 밀어놨는데?
응.
붉은 옷의 여인. 너를 보는 여인. 검은 옷의 여인. 뭐지?
일단 여기 나중에 올게요. 뭐가 뭔지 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으니까. 딴 데로 가봅시다. 여기 위에 가봤나? 어, 화장실!
실사.
씻으라고?
응.
무언가 튀어나올 것 같은데?
소미가 놀랬어.
휴지. 알아요. 이런 것까지 하나하나 설명해주네. 먼지 쌓인 욕조? 물이 나오지 않아 손 씻을 수가 없다. 이런, 손을 씻지 않고 나가겠어. 녹슨 사슬로 채워져 있다. 갈 데가 없는데요? 아까 그 무서워서 안 들어갔던 곳 가봅시다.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여기. 열쇠가 필요하다. 아, 이거 어떡하지? 서랍장 속에 텅 비어있다. 아래도 길이 있나? 어, 여기는 안 들어가지나? 아, 여기는 죽잖아요. 아, 우리 지금 뭔가를 길이 잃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저기요. 어? 열쇠가 필요하다. 아, 열쇠를 어디서 구하죠, 써니님?
모르죠.
아, 이거는 이런 소파 같은 거 안 눌러지나요? 소파 같은 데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좀 더 찾아볼게요. 여긴 장미꽃이 엄청 많네요. 저 인형? 먼지 쌓인 인형 밑에 성냥이 있다. 성냥? 어? 뭔 소리 안 들렸어요?
못 들었는데요.
데일 것 같이 뜨겁다. 떨어지는 편이 좋겠다. 여기서 방금 뭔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성냥을 어디다 쓰지? 성냥을 쓸 때가 있을까? 아! 여기, 여기. 식당 분위기와 잘 어울리는 촛대. 아, 여기다 불을 붙이면, 여기도 뭐가 있다. 소파 위에 물잔이 놓여있다. 촛불 켰는데 왜 불이 안 켜지지? 아, 이쪽도 켜야 되나?
어?
응.
천재?
아, 그래.
소파에 화염병만 굴러다닌다. 뭘까? 아, 밑에 길이 있어! 불을 켜니까 밑에 길이 생겼어. 차갑게 식은 양송이 스프가 있다. 따뜻한 스프가 준비돼 있다? 가져간다. 이 스프를 어디다 쓸까요? 싱크대다. 차가 식어있다. 아! 이 스프를 아까 그 빈 접시에다가 넣는 거네요, 선생님. 생각하셨죠?
아니요?
그런 거 생각 안 해보셨어요? 여기 빈 접시 여기. 봐봐요. 여기다가 스프를 넣어요.
누가 먹고 있어.
고마워. 이제야 좀 살 것 같아. 보이지 않는 누군가가 열쇠를 건넨다. 헉, 열쇠를 받는다. 어허. 비켜주세요. 아니, 이거 길목 보소. 응? 뭔 소리 안 들렸어?
안 들렸어.
이 열쇠 아까 잠긴문 사용해보자. 이쪽인가? 어디지? 위인가? 녹슨 쇠사슬 여긴 아니지.
응.
화장실인데? 아까 잠긴문 어디 있었어요?
모르겠어요.
위에. 여기 있다. 열쇠가 필요하다. 어?
뭐 하는 거야?
휴. 그름이 곳곳에 보이는 오래된 가구. 수납장엔 아무것도 없다. 서랍장 속은 텅텅 비었다. 그럼 여긴 어떻게 온 걸까? 아, 절단기?
뭐야?
무슨 소리가 들렸죠? 아! 하는 소리.
어머! 뭐야? 누가 죽어 있었어.
피 묻은 진주귀걸이 소녀.
원래 이랬어. 들어올 때도. 그죠? 원래 들어올 때도 저렇게 피 묻어 있었어요. 절단기를 여기다 사용하면 되겠죠? 아니죠? 아까 쇠사슬 있던 데로 갈게요.
거기 아니야?
어디죠? 아, 여기다.
여기.
여기 위인가다. 여기 위에 쇠사슬로 잠긴 문을 뜯겠습니다. 너무 쉽죠? 소녀의 기도. 도와줘.
뭐지?
도와줘. 먼지가 쌓인 책. 나무 화분. 익숙한 흔적이 남아있다. 고급 서재에 그을린 자국이 묻어있다. 그을림이라는 게 화상 자국인가요?
약간 화상이 아니고
그을림. 꽃병 안에 꽃이 시들어가고 있다.
말하려고 하는데
책이 가끔 한번 얘기해주세요. 그을림이 무슨 뜻인가요?
일단 그을러졌다고.
그러니까 그게 뭐냐고요?
그을렸다고.
나비 효과, 나비의 날개짓이 먼 곳에 <laughs> 태풍을 부르는 과학이론. 너무 어려워서 읽을 수가 없다. 3M, 3M, C, T, B, O, T, A, H. 뭐야? 책이 깔끔하게 정리돼 있다. 화분에 꽃이 피어 있다. 뭐지? 어디로 가야 하죠? 여기서 아무것도 못 먹었죠, 우리.
음,
여기 그럼 뭐가 있다는 건데요?
이 책 뭐야?
책상 아래를 봐. 책상 아래를 살펴본다. 해골이 있다. 해골 눈 안에서 열쇠가 빛나고 있다. 가져간다. 어디? 이거? 책이 깔끔하게 정리돼 있다.
뭐죠?
거인족이다.